이번에는 성훈 씨랑 간단한 게임을 해보겠습니다.
네.
방송 전에 설문지 작성해 주셨죠?
아, 네네네.
네, 요거를 성훈 씨 지인과 연결, 전화 연결을 해서 퀴즈로 한번 내볼 건데요.
<clears throat> 네네. <clears throat> 네네.
자, 어떤 분과 도전하실 건가요?
저를 제일 잘 아는 친구여야 될 것 같아서요.
네네.
어, 우리 또 같이 오에스티 같이 불렀던 지민 씨에게 한번, 어, 전화 한번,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. 받자마자 시작입니다. 여, 연결돼 있죠?
네.
자, 초시계 주세요.
네, 여보세요?
여보세요?
아, 네, 안녕하세요. 어, 저, 제 키는 백육십구인가요? 백칠십인가요?
백, 백사십인가 그쯤 나오는데요?
<laughs> 아니요, 백육십구.
땡 쳐주셔야 됩니다.
넘어가고요. 네. 네, 제 생일은 언제죠?
아, 삼월 이십이일 아닌가요?
아, 감사합니다.
오.
제가 태어난 곳은 어디죠?
태어난 곳이 제주도인가? 그렇지.
네, 틀렸고요. 아, 혹시 그 제 노래 중에 기타로 칠 수 있는 노래가 있는데 어떤 노래죠?
아, 그게, 그게 다이너마이트인가? 그렇지 않나요?
<laughs> 아니, 이게 왜 이러는 거지? 아, 그, 그, 지민 씨가 저한테 처음으로 조회수 높다고 자랑했던 영상 어떤 영상인지 아, 아, 아세요?
아, 그 기억이 잘 안 나는 것 같아요.
아, 자, 저희가 서로 가장 뭐 하는지 궁금할 때는 언제죠?
뭐, 뭐, 다시 질문해 주실 수 있을까요?
제, 저희가 이제 서로 가장 뭐, 뭐 하고 있는지 궁금할 때.
네. 아유.
<laughs> 자, 지민 씨 안녕하세요.
아, 아, 아,
네, 안녕하세요.
네, 키스 더 라디오 굉장히 오랜만이죠?
<laughs> 네.
어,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정말 오랜만입니다.
아,
네, 안녕하세요. 방탄소년단 지민입니다.
아, 지민 씨.
아이고, 반갑습니다.
<laughs> 네.
아, 지금 문제가 뭐냐면, 지금 이렇게, 아까 뭐 좀 이렇게 일부러 좀 틀리신 것 같은데, 네, 좀 잘못된 것 같아서요.
네. 네. 아, 왜냐하면요, 하성운 씨 팬분들께서
네. 네. 네.
네.
또 이제 형 섹시한 춤을 또 보고 싶어 하실까봐.
아.
어, 질문지가 몇 개 더 있는데 질문 좀 몇 개 더 해볼게요.
<laughs>
제가 그 이번 연도에 좀 감동받았던 순간이 있는데 그때가 언젠지 혹시 아세요?
아, 저한테요?
네.
어, 잘 모르겠어요.
아, 그때는요.
<laughs> 네.
아, 제 생일날 아, 케이크 들고 오셔서 그 자기를 축하하는 영상을 찍었을 때가 네, 감동적이었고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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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, 맞아요. 네.
그리고 처음으로 조회수 높다고 되게 자랑했던 영상 기억 안 나세요?
제가 하성운 씨한테요?
네. 그때 당시에 그 주황머리 네, 그,
그, 네. 맞아요, 맞아요.
주황머리 개, 약간 이렇게 난리 났을 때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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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그리고 또 가장 뭐 하는지 궁금할 때 요거 아실 텐데.
예.
게임할 때 아닌가요?
아니에요. 저희는 어, 화, 화, 화장실에 있을 때 <laughs> 뭐 하는지 제일 궁금해하.
네. 아, 사실, 이제 얘기할 수 있는 것들이었는데,
네.
예.
네.
이 형이 정말 여기서 화장실 얘기를 하고 싶어서 <laughs> 물어본 건가?
<laughs>
그런 생각이 들어서 얘기를 못했어요.
아, 아, 그랬군요.
지민 씨, 어, 뭐 하고 계셨어요?
네. 아, 저 지금 누워 있었습니다.
누워서 지금 집에서 쉬고 있었다.
네네, 음악 들으면서 쉬고 있었습니다.
음.
아, 요즘 좀 어떻게 지내세요?
이야, 네.
어, 요즘에는 개인 곡 작업도 좀 해보고 있고,
아, 맞아, 맞아.
네네.
멤버들이랑 스케줄이 있을 때마다 모여가지고 이것저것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
아,
음, 그리고 지민 씨가 성훈 씨랑 함께 With You를 작업하셨잖아요. 네, 녹음 때 좀 어떠셨어요?
예전에 저희가 한 칠 년 전인가? 나중에 언젠가 서로 열심히 해서 잘 돼서 같이 노래를 할 수 있으면 좋겠다 그랬었거든요.
네네.
아, 네네.
근데 이번에 이렇게 기회가 돼서 너무 즐겁게 녹음을 했었던 것 같아요.
맞아요.
아, 그, 자, 지민 씨, 그 성훈 씨 신곡 포커스는 들어보셨나요?
네, 네. 들어봤습니다.
아, 들어보셨어요?
예, 그럼요.
아, 그 항상 먼저 이렇게 듣고 피드백을 제일 많이 해주는, 네, 아주, 네, 그런 너무 가, 고마운 그런 친구입니다.
네네. 아, 진짜로? 자, 이 자리를 빌어서 성훈 씨에게 한마디 해, 해주실 수 있을까요?
아, 너무 요즘에 도전하는 모습들이 너무 보기 좋고, 그리고 힘이 될 때가 굉장히 많아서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음. 음.
아,
어, 같이 앞으로 더 <laughs> 잘 됐으면 좋겠고,
음.
네.
저도 힘 받아서 더 열심히 할 거고,
야.
오.
그리고 화장실에 있을 때는 이제 그만 연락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
<laughs> 자, 마지막으로 저희 비키라 청취자분들한테도 인사 한마디 해주시겠어요?
다, 네.
네, 아, 이렇게 또 오랜만에 이런 자리를 빌어서 이렇게 목소리를 들려드릴 수 있게 돼서 저도 영광이고, 키스 더 라디오 그리고 성훈이 형도 많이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, 감사드립니다.
아, 감사합니다, 지민 씨.
우리.
제가 따로 돼가지고 맛있는 거 제가 어, 크게 대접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
야.
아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네, 오늘 전화 연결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비키라 한번 놀러와 주세요.
예, 알겠습니다.
예, 저도 지민 씨 보고 싶네요.
네, 다음에 꼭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 네, 지민 씨, 지민 씨 건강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 예, 건강했습니다.
네, 화이팅!
<laughs>
화이팅!